어장관리라는 단어의 유래가 된 동화 속 주인공, 7명의 난쟁이 모두의 마음을 홀린 백설공주. 아, 이게 아니지. 오늘은 눈처럼 하얀 피부와 대조되는 흑단처럼 까맣고 풍성한 모발을 가진 백설공주가 아닌 사과의 이야기다. 탈모 치료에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아연. 사과는 과일 중에서도 아연의 함유량이 높은 편이다. 적당량의 사과를 먹으면 탈모 치료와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다. 우리 몸에 아연이 부족하면 습진 및 탈모, 손톱의 기형, 면역부전 등의 증상이 나타난다. 일각에선 아연을 남성의 미네랄로 부른다. 활력하면 아연, 아연하면 활력, 활력이 좋아진다는 뜻은 남성 호르몬이 높아진다는 뜻. 그래서 아연을 먹으면 남성 호르몬이 높아지고 탈모가 온다고 겁을 내는 분들이 계신데요. 아연의 함량이 매우 높지 않을 뿐더러 의학적으로 밝혀진 사실이 아니기 때문에 걱정하지 말고 사과를 드시면 됩니다. 오늘은 디즈니 백설공주에 나온 명언으로 마무리하겠다. 기억하렴, 넌 이 세상을 햇살로 가득 채울 수 있는 사람이야. 지금까지 탈모관리 플랫폼 MO 어플이었습니다.